통성경 유언, 죽음에 이르러 남기는 말입니다. 역사 속에 아주 재미있는 유언을 남긴 사람을 꼽아볼 수 있습니다. 아, 이를테면 이제 로마 제국을 만든 실제적인 주역 역할을 했던 이 카이사르라는 사람의 유언을 보면요, 한 세 가지 재밌는 유언이 있습니다. 모든 로마 시민에게 삼백 세르테티우스씩 준다. 또 모든 로마 시민에게 카이사르의 정원을 기증한다. 또 카이사르의 성은 옥타비아누스에게 물려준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재밌는 유언이죠. 물론 이제 현실적인 유언입니다만. 또 한 사람, 영국의 대문호 셰익스피어가 남긴 유언도 재미있습니다. 들어보면 첫째 딸에게는 나의 모든 동산과 부동산을 준다. 둘째 딸에게는 내가 쓰던 은잔을 준다. 그런데 아내에게는 두 번째로 좋은 침대를 준다. 뭐 이런 유언입니다. 성경에 등장한 하나님의 사람들도 유언을 했는데요. 이를테면 이제 야곱이 유언합니다. 열두 아들에게. 결국 이 유언의 기반은 이제 제사장 나라의 기틀이 되는 거죠. 이후에 이제 요셉이 유언하는데요. 요셉의 유언은 자신의 해골을 가나안이 아닌 애굽에 묻되 민족이 되어 출애굽할 때 반드시 시신을 파다가 가나안에 묻어달라. 이 유언입니다. 이후에 모세의 유언의 핵심은 이제 자기는 거룩한 시민이 되겠다. 이게 모세의 유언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도 죽을 때 보면 모세처럼 자기는 왕이 되지 않고 거룩한 시민이 되겠다라는 얘기고, 이후에 다윗의 유언에 보면 오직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종이 되겠다. 이게 놀라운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유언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성경의 하나님의 사람들의 유언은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며 신앙적으로 결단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다. 이런 소망을 자신들의 삶을 마무리하는 끝지점에 자녀들에게 혹은 유언을 들을 사람들에게 강력히 선언했다 라는 놀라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